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00장입니다. 찬송가 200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은 잠언 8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잠언 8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내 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느라. 같이 읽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아멘.
지혜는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것도 큰 소리로 우리를 부르며 우리를 자신에게 초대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큰 소리로 우리를 불러야 하는 이유가 있군요. 지혜는 길가 높은 곳, 네거리, 성문 곁, 문 어귀, 여러 출입하는 문, 하나같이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우리를 부르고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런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지혜만 사람들을 초대하는 게 아니라 지혜와 경쟁하는 다른 가르침들을 선전하는 사람들도 많게 마련입니다. 이 다른 가르침을 전하는 사람들도 지지 않으려고 서로 더 큰 소리로 사람들을 불러 모으겠죠. 그러니까 지혜는 시장에서 상인들이 큰 소리로 사람들을 불러 모으듯이 우리를 부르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삶의 방식이 있습니다. 어떤 철학, 사상, 세계관, 종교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 삶의 방식이 달라집니다. 많은 자기 개발서들도 우리를 여러 가지 삶의 방식으로 초대합니다. 건강하게 사는 게 최고라는 웰빙, 삶 속에서 작은 행복을 누리는 게 최고라는 소확행, 나이 40이 되기 전에 빨리 10억이든 20억이든 모아서 은퇴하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라는 파이어족, 갖가지 삶의 방식이 우리를 초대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성경의 지혜는 한 가지 삶의 방식으로서 우리를 초대합니다. 즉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을 믿으면, 성경 말씀에 따라 살면 다른 삶의 방식과 확연히 구별되는 어떤 모습이 삶 속에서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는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20대, 30대, 그리고 50대, 60대, 70대, 80대, 90대는 한 번 지나가면 다시 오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후회 없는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의미 있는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행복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살아야 실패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다 인생을 처음 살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 진짜 행복한지 사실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사람의 경험을 의지하죠. 누가 이렇게 사니까 인생을 성공하더라, 행복하게 살더라. 그걸 보고 듣고 따라서 삽니다. 하지만 사실 그랬을 때 나도 똑같이 성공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게 정말 행복인지도 우리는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성경이 말하는 지혜, 이 잠언이 말하는 지혜는 진짜 행복한 삶, 의미 있는 삶, 후회 없는 삶, 최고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고 분별력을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런 지혜를 원하십니까? 자, 그러면 성경의 지혜는 도대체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세상의 다른 철학, 사상, 세계관, 종교, 자기계발서, 삶의 방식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오늘 두 번째는 지혜의 특징입니다. 6절에 보면 지혜는 가장 선합니다. 그래서 가장 선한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합니다. 지혜는 정직합니다. 우리도 정직하게 합니다. 그리고 7절에 보면 지혜는 진리를 말합니다. 진실합니다. 우리를 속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혜는 악을 미워합니다. 지혜를 따를 때 우리가 악을 버리게 합니다. 8절에 보면 지혜는 의롭습니다. 지혜를 따를 때 우리가 옳고 그름을 바르게 분별하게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옳은 선택을 하게 합니다. 세상에는 많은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시험을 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계속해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죠. 이 공부를 해야 할지 저 공부를 해야 할지, 이 직업을 가져야 할지 저 직업을 가져야 할지, 내가 오늘 이 사람을 만나야 할지 저 사람을 만나야 할지, 내가 이 사업을 해야 할지 저 사업을 해야 할지, 내가 이렇게 결정해야 할지 저렇게 결정해야 할지, 우리는 계속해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특히 이 문제가 내 개인 신상에 국한된 것만이 아니고 많은 사람의 인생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다면 문제는 더 심각해집니다. 나라의 지도자로, 교회의 지도자로, 가정의 지도자로, 회사의 지도자로 어떤 문제를 결정해야 할 때 우리는 정말 바른 선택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특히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 결정을 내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지혜는 자신을 따를 때 무엇이 옳은 결정인지, 선한 결정인지, 정의로운 결정인지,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결정인지 밝히 분별할 수 있게 하는 능력을 우리에게 줍니다. 그래서 지혜는 우리를 자신에게 초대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와 성경의 지혜는 그저 허공에 뜬 소리가 아닙니다. 비현실적인 소리도 아닙니다. 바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다 이 지혜가 필요합니다. 특히 오늘 말씀에서 지혜는 자신의 초대를 받아서 자신을 따라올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많은 유익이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 세 번째는 지혜의 유익입니다. 지혜는 자신이 주는 유익이 엄청난 가치를 지닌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10절을 보면 은, 그러니까 요즘으로 말하면 이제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지혜의 훈계를 받는 게 더 낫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돈을 한 푼 더 버는 일도 참 귀한 일이죠. 그런데 예배드리고 설교를 듣고 양육을 받고 특히 잠언의 말씀을 읽어서 지혜를 얻는 게 돈 조금 더 버는 것보다 훨씬 더 유익한 일이라고 말합니다.
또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라고 하는데, 이 고대에는 기술이 부족해서 순도가 높은 금을 얻는 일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깨끗하게 재련돼서 순도가 높은 금인 정금을 가장 귀한 귀금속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가장 가치 있는 귀금속인 정금보다도 지혜를 통해서 지식을 얻는 편이 훨씬 더 가치 있다고 말합니다. 11절에 보면 지혜는 진주보다 낫다라고 하네요. 진주도 최고의 보석이죠. 예수님의 비유에서도 진주 장사가 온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최고의 진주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전 재산을 올인해서 그 진주를 산다고 말씀하죠. 그 진주를 가져다가 자기네 나라에 가져가서 팔면 10배, 20배, 100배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으니까요. 진주 장사는 정말 눈에 불을 켜고 최고의 진주를 찾아다녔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혜를 얻는 것이 진주를 얻는 것보다 훨씬 낫다라고 말합니다. 지혜는 정말 엄청난 것이군요. 최고급 진주보다, 은보다, 정금보다, 브랜드 아파트보다, 슈퍼카보다, 강남에 있는 빌딩보다, 최고급 식자재를 가져다 먹는 것보다, 물론 우린 이런 걸 가질 수 있고 누릴 수 있지만 지혜가 더 가치 있습니다. 값집니다. 인생에 참된 행복을 주고 지혜가 우리 인생을 책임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지혜는 구체적으로 어떤 유익을 주길래 은을 얻는 것보다, 정금을 얻는 것보다, 진주를 얻는 것보다 더 낫다고 말할까요? 첫 번째 지혜의 유익은 지식의 지평을 넓혀주는 것입니다. 지혜는 사람이 똑똑해지게 해줍니다. 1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참 놀라운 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 다니고 성경만 보고 있으면 사람이 답답해질 것 같은데 사실은 지식의 지평이 아주 넓어지게 됩니다. 이 성경의 지혜를 안다는 것은 그저 한 줌 지식을 얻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성경 한 권을 알려면 언어도 공부해야 하고 문학도 공부해야 하고 역사도 알아야 하고 철학도 알아야 하고 정치도 알아야 하고 법도 알아야 하고 경영학도 알아야 하고 음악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알기 위해서 성경 때문에 오히려 더 지식의 지평을 넓히게 됩니다. 성경을 배우면서 말입니다. 그냥 답 외워서 공식 외워서 시험 문제 객관식 5개 중에 답 하나 고르는 그런 기계적인 공부 말고 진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사람이 똑똑해집니다.
두 번째 지혜의 유익은 악을 피하게 해준다는 점입니다. 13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세상에 똑똑한 사람이 참 많지만 그 똑똑한 머리로 죄 지으면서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악한 결정을 하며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을 더 살기 힘든 곳으로 만들어버리고 사실상 강도질이나 다름없는 일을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사람이 똑똑할수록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기가 참 힘듭니다. 그래서 교만합니다. 거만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똑똑해봐야 도토리 키재기인데 자기가 다 안다는 것처럼 떠벌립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줄 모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지혜를 통해서 똑똑해진 사람들은 똑똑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압니다. 그래서 악한 결정을 내리자는 유혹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결정을 내리라는 강압 앞에서도 지조를 지켜냅니다. 지혜의 세 번째 유익은 다스리는 능력을 갖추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말로 바꾸면 리더십을 갖추게 됩니다. 14, 15, 16절입니다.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지혜는 사람을 똑똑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정직하고 바르게 만듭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다스리고 사안을 분별하고 판단하고 조직을 이끌어가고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데 도움을 줍니다. 리더가 되려는 사람은 이 성경의 지혜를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자꾸만 개인주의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공동체의 운명과 행복에 관심을 잘 갖지 않습니다. 국가와 교회와 가정의 행복을 위해 나서지 않습니다. 나만 생각합니다. 내 행복만, 내 성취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도 쓸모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고, 하나님이 온 우주를 다스리시니까 하나님의 다스림이 이 세상에 임하게 하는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 청년들은 복잡한 실타래처럼 묶인 세상의 문제를 해결하고 바꿔볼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요셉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이건 의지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능력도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바로 지혜가 이 능력을 우리에게 줍니다. 지도력을 줍니다.
그리고 지혜의 마지막 네 번째 유익은 우리가 부귀를 얻게 한다는 것입니다. 18절입니다. 부귀가 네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여기서 부귀라는 것은 부와 영화 또는 부와 명예라는 두 단어로 된 말입니다. 즉 존경을 받는 부유함이라는 뜻입니다. 단지 재산만 많은 게 아니라 사회에서도 인정을 받고 명예를 함께 누릴 수 있는 부를 지혜가 약속합니다. 그리고 장구한 재물이라고 하는데, 장구하다는 것은 끝없는, 훌륭한, 넘치는, 세월이 흘러도 값지고 변하지 않는 이라는 뜻이죠. 이런 재물을 얻게 해준다고 지혜는 약속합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내가 부자가 될 수 있을까 하면서 재물을 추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돈 앞에서 자존심이나 양심까지 다 버리면서 돈, 돈, 돈 거립니다. 그런데 지혜는 오늘 약속합니다. 우리가 지혜를 추구할 때 우리는 재물도 자연스럽게 얻게 된다고 말입니다. 왜냐하면 지혜는 부를 얻을 수 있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뿐만 아니라 이 세상도 어디 지혜로운 사람이 없나 하고 지혜로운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도 세상이 돌아가려면 이런 지혜 있는 사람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세상과 하나님께 필요한 사람이 되면 당연히 부유함도 따라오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혜는 부유함 그 자체는 아니지만 부를 얻을 수 있는 능력이기 때문에 부유함 그 자체보다 더 나은 것입니다. 에이, 지금까지 예수 믿었는데 이런 유익을 전혀 얻지 못하셨다고요. 예수 믿는 건 믿는 것이 무슨 예수 믿는다고 이런 콩고물이 떨어지겠느냐고요. 교회 다니면서 그냥 종교 예식에 참여한다고만 생각해서는 안 되고 성경 말씀으로, 이 성경 말씀의 지혜로 변화를 받으십시오. 이 지혜를 얻을 때 우리가 하나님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쓸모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꼭 필요한 사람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저 똑똑한 사람 똑똑해질 수 있게 해주세요. 죄를 버리고 선을 택할 수 있게 해주세요. 지도력을 주십시오. 제게 재물도 주십시오. 기도로 구하십시오. 지혜는 오늘 우리를 초대합니다. 17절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오늘 하루 지혜의 초대를 수락하고 지혜의 인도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 세상에 태어나서 무엇이 귀한 것인지, 무엇을 잡으며 살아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정말 몰라서 고민하고 방황할 때가 많았는데 우리에게 성경 말씀의 지혜를 선물로 주시고 우리를 지혜로 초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지혜를 믿음으로 지혜의 초대를 수락하기 원합니다. 주님, 지혜가 약속하는 모든 부요함도 모든 유익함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바랍니다. 이 지혜에 따라 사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께 꼭 필요한 사람이 되게 하시며 이 세상에서도 꼭 필요한 사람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의 특별히 자녀들과 청년들도 이 지혜를 만날 수 있게 해주시고 이 지혜에 따라 살아갈 때에 정말 값진 인생, 가치 있는 인생, 멋진 인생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삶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옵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시고 연약해진 몸과 마음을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특히 이 어려운 시기에 모든 성도님 가족과 모든 성도님과 가족의 건강과 또 경제를 하나님께서 특별히 지켜주시옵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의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비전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위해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우리의 가족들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옵시고 지혜를 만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늘 평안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복음의 능력이 날로 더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